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좀 독특한 보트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위에 플라이가 있는 보트는 이제 2층 조타석이라 그러기도 하고 이제 플라이 브릿지인데, 이런 보트는 좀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보트입니다. 자, 이 보트는 2020년 신품으로 자뉴 1095 플라이라는 모델입니다. 자, 지금 유럽 배들이 전체적으로 요즘 많이 수입이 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미국 보트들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저렴한 편이죠. 왜냐하면 미국 보트들이 요즘 코로나를 통해서 배값을 많이 올리고 생산량을 많이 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럽 보트들이 가격 면에서 요즘은 또 선외기 나온 모델들, 이런 모델들이 인기를 끌면서 한국에서는 지금 미국 보트보다는 유럽 모델들을 지금 현재 계속 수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계속 영상에서 보시는 저희 카닉 보트도 유럽에서 나오는 선외기 모델이죠. 이제 내년부터 나오는 저희 30피트짜리 선외기 300마력 2개 달린 엔진 달린 크루즈 보트도 이제 카닉에서 선을 보일 거고, 지금 보이는 이런 유럽 보트들이 전체적으로 한국에서는 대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제 선수 갑판 위에 와 있는데, 이 보트는 가지고 와서 유럽에서 가지고 와서 저희 쪽에서 굉장히 많은, 아주 많은 옵션들을 설치했어요. 그래서 그 옵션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해 드리고, 1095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 하시는 가격, 자, 가격은 밑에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가격입니다. 가격이시고, 자, 이 보트 한번 선수 쪽에 뭐가 있나 볼까요? 지금 첫 번째 보이는 거는 가이드 모타가 보이죠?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이 큰 배가 가이드 모타 가지고 잡아줄 수 있느냐? 실제적으로 이 가이드 모타는 87인치 112파운드 36볼트짜리 민코타사의 테로바라는 모델입니다. 민코타 회사에서 나오는 가장 긴 사이즈고 가장 힘이 좋은 가이드 모타죠. 물론 파도가 있거나 조류가 셀 때는 잡아주는 게 좀 힘듭니다. 자꾸 풀리죠. 근데 좀 오늘같이 좀 잔잔하거나 뭐 1, 2, 3물 정도 되는 조류라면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요령을 알려드리면, 조류 방향 흐를 때 가이드 모타를 선수를 두고 전진 타격을 조금 넣으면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잡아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이게 이제 잡아주는 게 문제가 있으니까 선주분께서 올 겨울에 저희한테 다른 거를 요청하셨어요. 그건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닥은 티크로 깔려져 있어요. 실제적인 나무죠. 그래서 티크인데 티크는 보기는 좋은데 좀 단점들이 요즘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좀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또 하나 지금 이제 레일을 좀 높여놨죠. 지금 역시 앞으로 나가는 거를 좋아하시는 한국 분들의 특성에 맞춰서 지금 보통 한 1m 10 정도까지 레일을 많이 올려놨어요. 많이 올려놔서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선수에서 좀 레저 생활이라든가 boating을 좀 즐길 수 있도록, 그 다음에 곳곳에 낚싯대 꽂이들도 잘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 배를 낚시와 레저를 통해서 같이 접할 수 있는 그런 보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배는 선주님께서 타고 계세요. 그래서 며칠 전에도 낚시를 갔다 오셨고, 낚시를 워낙 좋아하시는 분이라서 이번에 이제 낚시 전용선으로 좀 바꾸실 예정입니다. 또 하나 이제 이 배는 여러분께 염두에 두실 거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소품들이 좀 나와 있어요. 그 소품들을 좀 감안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조타석부터 한번 살펴보면 조타석에는 기본적으로 지금 전자장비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죠. 그 다음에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thrust 뿐이 아니라 색다른 뭐가 하나 있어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자, 바로 이 옵티머스 360입니다. 지금 보시는 옵티머스 360을 이제 자, 작년 겨울에 저희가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옵티머스 360으로 anchoring도 되고, 그 다음에 선수 방향이라든가 아니면 접안할 때 쓸 수 있는 옵티머스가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또 하나는 지금 이제 300마력 두 기가 장착되어 있죠. 백색 카울을 가진 야마하 300마력 전자식 엔진이 달려져 있어요. 자, 이거는 궁금하시는 분이 많은데 민코타사에 나온 테러바 가이드 모타 지금 현재 리모컨입니다. 그 테러바용 112파운드는 리모컨이 좀 크죠. 이렇게 액정이 나오는 좀 큰 리모컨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지금 옵티머스가 보이고 thrust 보이고 Z-Wake라는 것도 보이죠. Z-Wake는 자동적으로 밸런스가 만약에 배가 왼쪽으로 기울면 왼쪽을 맞춰주고 오른쪽으로 기울면 오른쪽을 맞춰 자동으로 맞춰주는 Z-Wake라 합니다. 이게 요즘 들어서 대부분 이제 신형 보트는 예전에 stabilizer를 달지 않고 지금 Z-Wake를 다는 추세죠. 이게 더 편하고 성능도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지금 포트 사이드 쪽으로 나와 있는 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guest room이에요. Guest room이 현재 형성돼 있어 두 분이 주무실 수 있고 손님들이 거주하는 guest room입니다. 자, 화장실이죠. 별도의 화장실을 가지고 있고 안쪽으로 또 샤워 공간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샤워실과 세면대 화장실이 되어져 있는 모델입니다. 자, 스타보트 쪽 아래쪽에는 지금 현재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역시 guest room이죠. 두 사람이 누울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선주님께서 짐을 그냥 쌓아놨는데 짐을 좀 정리하면 두 분 정도 누울 수 있는 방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방 안에는 지금 현재 빌트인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아늑한 마스터룸입니다. 지금 owner's room이라고 하기도 하죠. 그래서 두 분 정도가 주무실 수 있는 퀸 사이즈 정도의 침대가 있고, 각각의 선반이라든가 조명도 굉장히 잘 되어져 있어요. 지금 패브릭이라든가 실내 마감도 상당 수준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오셔서 보시면 상당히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나오는 모델이고 20년형이라서 지금 현재 그 나오는 신형 모델들과도 뭐 같은 모델이 나오니까 그렇게 디자인 면에서도 별로 뒤처짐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반 위에 간접 조명들을 쐈어요. 그래서 되게 은은하게 빛이 지금 보이고 있고, 해치도 있기 때문에 이제 모기장이 설치되어 있는 해치도 있기 때문에 여름에 주무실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 당연히 에어컨과 히터는 달려져 있고 발전기도 당연히 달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TV도 지금 현재 설치되어 있죠. 그래서 왼쪽으로 보시면 LG TV가 또 설치되어 있어서 여러분께서 TV 보실 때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지금 현재 지금 주방이죠. 일종의 이제 여기가 거실 살롱이 되는데 살롱 안에 이제 주방을 같이 놓았어요. 그래서 지금 전자레인지라든가 지금 전기 스토브, 그 다음 각각의 뭐 싱크대 이런 것들도 잘 설치되어져 있어요. 위에 보시는 것처럼 선반이라든가 수납함들도 굉장히 상부장, 하부장, 수납장, 그다음 또 냉장고도 하나 더 있죠. 그래서 냉장고가 듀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선반들도 아주 잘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 자뉴 1095 어떻게 보셨습니까? 배들이 많이 지금 밀려 있어요. 자동차처럼 여러 가지 반도체라든가 부자재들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1095도 지금 현재 자뉴사의 신품으로 주문하시면 내년에 벗는다는 기약이 없죠. 근데 지금 이 보트의 장점은 신품 같은 보트에 많은 옵션을 집어넣으셨어요. 옵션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 그 선주분이 굉장히 애지중지하신 그런 멋진 보트입니다. 보트는 여러분께서 어떻게 어떻게 운영하시냐에 따라서 애물단지가 될 수도 있고 인생 최고의 선택도 될 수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께서 선택하시고 어떻게 이 배를 갖다가 활용성 있게 하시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인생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는 1095 자뉴. 자, 이상 스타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